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미셸입니다. 자, 오늘은 저는 이제 디지털 노마드가 되기로 결심했어. 자, 이제 뭐부터 해야 될까요? 하다 보니까 디지털 노마드네? 이게 아니라, 네, 사실 저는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그냥 디지털 노마드가 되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 말고, 아, 나 이제부터 디지털 노마드로 살고 싶은데, 그러면 이제 무엇부터 해야 될까요? 자, 지난번 영상 들어주셨죠? 그 영상이랑 이어서 들어주셔야 돼요. 자, 그런 분들에게 오늘은 드리는 영상은 제가 지금까지 사람들을 만나면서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미셸님, 디지털 노마드가 되고 싶은데요. 저는 뭐부터 시작해야 될까요? 이런 질문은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그런데 제가 이런 질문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 미셸님, 저 인스타그램에서 돈을 벌고 싶어요. 미셸님, 저 인스타그램에서 한 월 오십만 원만 벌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미셸님, 저 블로그에서요, 월 한 백만 원 정도 벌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미셸님, 저 유튜브에서 한 이백만 원 정도 벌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이런 질문을 제가 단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그렇게 질문을 상대방한테 하면 답변을 좀 쉽게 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질문이랑 똑같아요. 저 취업하고 싶은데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러면 아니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될까 이런데, 제가 월에 한 백만 원 정도 벌 수 있는 일자리를 찾고 있어요. 저 무슨 일 하면 좋을까요? 백만 원 정도 일자리, 백만 원 정도 받을 수 있는 일자리를 찾고 싶다 이러면 알려줄 수 있는 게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는 디지털 노마드로 무언가를 하고 싶다면 내 어느 채널에서 얼마 정도 벌고 싶은지가 먼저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궁금하실 거예요. 네, 어떤 채널을 좀 공부하면은 좀 돈을 쉽게 벌 수 있을까요? 네, 그것에 대한 좀 오늘은 답변을 좀 드려볼까 해요. 네, 블로그와 유튜브는 없어도요, 인스타그램 채널 없는 사람은 없을걸요. 네, 인스타그램은요, 기본적인 채널입니다. 왜 그러냐면 운영하기가 일단 쉬워요. 그 다음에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 그리고 마지막, 네, 여러분들이 어디 뭐 맛집이나 카페나 이런 데 가시면, 자, 블로그 올려주세요, 유튜브에 올려, 올려주세요, 이런 이야기는 없어도 뭐가 있어요? 여러분, 사진 찍어서 인스타그램에 올려주시면요, 뭐 콜라 서비스를 드릴게요. 이런 거는 굉장히 많죠. 네, 회사나 아니면 그런 작은 그런 자영업 하시는 분들, 아니면 온라인 쇼핑몰 하시는 분들은 다 인스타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 공식 계정 가지고 있거든요. 이렇듯이 어쨌든 내가 무언가를 홍보를 해야 된다. 그러면 내 개인적인 채널뿐만 아니라 이런 그 사업에 대한 공식 채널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인스타그램은 필수 채널 중에 하나예요. 네, 여러 가지 채널도 있지만 인스타그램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채널입니다.
내가 일단 에스엔에스 플랫폼을 운영을 해야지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첫 번째 여러분들이 먼저 책을 한 권은 읽어보시겠어요? 네, 한 권을 한번 읽어보시고요. 예, 자세하게 알 필요는 없지만 아, 인스타그램이 이런 채널이네. 그러면 나는 내가 공부한다고 생각하고 나만의 채널을 한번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나만의 채널을 만들어 보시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 우리는 나의 일상을 기록하기 위해서 인스타그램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인스타그램을 분석을 해서 네, 실제로 인스타그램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 네, 이런 것을 찾기 위해서 인스타그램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책 한 권을 읽고 네, 그 책 한 권을 토대로 인스타그램 계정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스타그램은요, 우리가 인플루언서 마케팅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즉, 이제 나를 알리는 거죠. 나의 어떤 점을 알려요? 나의 일상, 나의 경험, 내가 잘하는 거, 이런 것들을 인스타그램에다가 한번 써보시겠어요? 네, 짧게 짧게 쓰지 마시고요. 길게 길게 쓰세요. 한 에이포 용지 삼분의 일 혹은 절반 정도? 한 이분의 일 정도 쓰신 후 쓴 거를 블로그에다가도 올릴 수도 있고 쓴 거를 페이스북에다가 올릴 수 있고 쓴 거를 인스타그램에다가 올릴 수 있죠. 네, 그냥 내가 그전에 했던 경험들, 내가 잘하는 것, 내가 앞으로 하고 싶은 것, 이런 것들을 그냥 쭉쭉 한번 적어보시는 거예요. 그게 컨텐츠를 만드는 가장 기초적인 방법입니다. 연습 삼아서라도 매일매일 꾸준히 해야 되는 습관적인 일이 나의 일상을 기록하는 것, 나의 경험을 기록하는 것, 그 다음에 나의 강점을 기록하는 것. 그러면서 온라인상에 내 인맥들이 생겨요. 그 인맥은 어떤 인맥? 찐 인맥. 진짜 인맥들이 생기기 때문에 나를 열 명 아는 것과 나를 백 명 아는 것과 나를 천 명 아는 거는 다르겠죠. 네, 많은 사람들이 나를 알아요. 그러면 내 자신 자체가 컨텐츠가 될 수 있어요. 즉, 그게 돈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나는 인스타그램에서 얼마를 벌면 될까? 일단은 여러분들이 인스타그램에서 나는 월 한 오십만 원을 벌어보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일단 시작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인스타그램에서 월 오십만 원 정도 벌 수 있는 일들은 뭐지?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온라인으로 경제적인 활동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꼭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어, 나는 한 달에 얼마를 벌어야 돼. 그 돈과의 목표를 반드시 정하셔야 됩니다. 그냥 막연하게 나는 온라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요. 나는 디지털 노마드가 되고 싶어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나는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월 오십만 원은 벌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그래서 월 오십만 원으로 한번 우리가 정해보고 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 네, 그것에 대한 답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우리가 온라인 건물주라고 얘기를 하죠. 즉, 네, 부동산 그 원룸이라든가 뭐 빌라라든가 이런 데서도 임대 수익이 나오듯이 온라인으로도 임대 수익을 충분히 마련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수익을 올릴 수가 있죠. 네, 네이버는 키워드 광고라고 하죠. 클릭 하나당 칠십 원부터 시작입니다. 자, 내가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달시키고 싶어. 그리고 내가 경쟁 업체보다 좀 상단에 뜨고 싶어 라고 하면 이제 입찰하는 방식이에요. 팔십 원. 누가 일 등이 팔십 원이야. 그럼 나는 구십 원 입찰해서 앞으로 올리고, 누군가는 또 구십 원의 광고비를 내고 있어. 그러면 나는 백 원을 내서 이제 앞쪽으로 계속적으로 올려서 유입을 시키는 방식이라면, 인스타그램은 도달 한 명당 얼마예요. 즉 뭐냐면, 어, 도달이 돈이라는 거고요. 팔로우가 돈이라는 거죠. 네, 팔로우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실제로 도달률은 높아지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도달이 돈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의 계정에 도달률이 굉장히 잘 나와요. 그러면 그거 자체가 돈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인스타그램은 굉장히 신기한 플랫폼이에요. 어떤 플랫폼이냐면 블로그는요, 네, 광고주들이 있죠. 그리고 수익형 블로거들이 있어요. 수익형 블로거는 뭐냐면 컨텐츠를 만들어서 올리면 ad posting이라고 해서 네이버에서 돈을 줍니다. 자, 유튜브도 마찬가지예요. 네, 기업들이 돈을 내고 광고를 하지만, 어, 실제로 유튜브에서 열심히 컨텐츠를 올리면 구독자 천 명과 시청시간 사천 시간이 넘으면 여러분 이제 광고 달 수 있죠. 즉, 내가 컨텐츠를 열심히 올리면 이제 광고 수익이 발생이 돼요. 그런데 인스타그램은 되게 황당하죠. 여러분들이 열심히 컨텐츠를 올린다고 해서 돈을 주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되게 열심히 컨텐츠를 올려요. 왜 그럴까요? 인스타그램은 좀 신기한 플랫폼이에요. 여러분들이 활동만 해도, 활동은 뭐냐면 검색을 하거나 아니면 홈을 보거나 인스타그램에 놀기만 해도 여러분의 계정의 지수가 되게 올라가요. 즉 뭐냐면 내가 그 컨텐츠를 많이 올리지 않아도 내가 활동을 열심히 하면 내 계정에 올라가 있는 그런 게시물 자체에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달시켜주거든요. 이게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인스타그램에서 그 막 광고 같은 거 많이 하거든요. 뭐 체험단이라든가 아니면 이벤트라든가 이런 거 많이 하는데, 다른 계정, 즉 예를 들어서 블로그는 너 광고해? 너 내가 노출 안 시켜줄 거야. 이런 게 있다면 인스타그램은 그런 거에 대한 거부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대놓고 광고하는 플랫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선물을 되게 많이 줘요. 여러분들 이렇게 길거리에 가다 보면 뭐 전단지를 주는 거예요. 자, 일 플러스 일이에요. 여러분 요거 오늘만 일 플러스 일이니까 이런 거 받아가세요. 이런 게 다 인스타그램으로 왔다고 보시면 돼요.
인스타그램에 컨텐츠를 열심히 올린다고 해서 뭐 수익 같은 거를 주거나 그러지는 않지만 인스타그램에서는 이벤트 같은 거를 굉장히 많이 해서 당첨이 될 수가 있어요. 제가 화장품에 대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과거에는 길거리에서 화장품 샘플 같은 거 나눠줬죠. 네, 이 화장품 한번 써보세요. 네, 샘플 드릴게요. 네, 주소 적어주고 가시면 돼요. 이렇게 되는데 그게 인스타그램으로 왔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자, 화장품 한번 써보세요. 네, 저에게 주소 남겨주시면 제가 화장품 드릴게요. 이 화장품을 쓰고 좋으면 그 화장품을 구입하겠죠? 이렇게 해도 인스타그램에서는 거부 반응이 없어요. 자, 먹거리예요. 우리가 시식 코너에서 여러분 이거 한번 먹어보고 가세요. 되게 맛있어요. 여러분 오늘 세 개 정도 먹어보고 가세요. 그러면 일 플러스 일이에요. 그러면 그게 블로그라든가 이런 데는 굉장히 거부감이 있는데 인스타그램은 그런 것들을 즐겨요. 그리고 인스타그램에서 그런 이벤트를 하면 인스타그램에서 막 노출을 많이 해줘요. 그리고 사람들이 그런 걸 되게 좋아해요. 근데 그런 문화다 보니까 굳이 인스타그램에서는 막 컨텐츠를 열심히 올려도 그 사람에게 돈을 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지 않아도 사람들이 컨텐츠를 열심히 올리고 있으니까 그걸 누가 올려요? 사업하는 사람들, 광고해야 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무료 나눔 이벤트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왜 하냐? 왜 할까요? 네, 그렇게 해야지만이 많은 사람들에게 확산이 되고요. 그렇게 해야지만이 도달이 높아져요. 네, 유튜브나 블로그 같은 경우는 네, 광고하는 사람들은 자기 사업을 뭐 광고나 홍보하기 위해서 콘텐츠를 올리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콘텐츠를 올리지 않죠. 그러면 유튜브나 블로그는 어떤 식으로 콘텐츠를 모을까요? 네, 여러분께 돈을 주는 거예요. 영상 올려주세요. 네, 유-, 블로그에 좋은 글 올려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ad posting 수익 줄게요. 인스타그램은 돈을 주지 않아도 네, 많은 사람들이 콘텐츠도 올리고요. 자기가 알아서 상품도 줘요. 기업에서. 이러니까 굳이 콘텐츠 올리는 사람에게 돈을 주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인스타그램 지식만 알고 있어도 사실 일 인 지식 창업하기는 정말 대박입니다. 네, 저에게 그, 아, 저는 그 많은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네, 강의 문의 중에서 인스타그램 강의 문의가 가장 많고요. 그리고 인스타그램 홍보 대행이 가장 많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스타그램 컨설팅에 대한 문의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아, 인스타그램에서 홍보하고 싶은데 어떻게 홍보를 해야 되는지 모르는 거죠. 그런데 그런 문의가 왜 많냐? 네, 광고비가 굉장히 비싸요. 대행사에 가면 첫 번째, 사진 찍으세요. 두 번째, 인플루언서 마케팅 하셔야 돼요. 세 번째, 영상 찍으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토탈 얼마예요? 네, 생각해 보세요. 인스타그램은요, 사진을 올려야 되는 건데요. 그냥 사진으로 올리면 안 되고요. 모델이 등장한 사진이 올라가야지만이 도달률이 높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마케팅 대행사에서는 실제로 그게 수익 모델이 될 수 있죠. 그런데 저에게는, 저는 마케팅 대행사가 아니잖아요. 그냥 광고만 하고 싶은 거예요. 인스타그램에서. 인스타그램에서 광고 그 로직은 어떠냐면 내가 있는 장소에서부터 시작해서 삼 킬로미터 있는 사람에게 내 사업을 노출시켜줘. 내 사업을 제주도 있는 사람에게만 노출시킬 거야. 이게 가능해요. 자, 애견에 관심 있는 사람들 중 서울과 경기 지역에 있는 사람에게만 보여줘. 네, 내 계정을 그런 사람들에게 보여줘. 내가 돈을 낼게. 이게 가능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타겟 마케팅, 지역 마케팅, 성별 마케팅, 나이 마케팅. 내가 그런 것들을 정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광고하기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런데 처음 한 사람은 굉장히 어렵죠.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사람은 굉장히 어렵지만 이것을 노다지 해봤던 사람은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에게 미셸 이거 광고 어떻게 해요? 알려주세요. 네, 이렇게 문의가 실제로 많이 옵니다. 광고를 하고 싶은데 그 광고 컨텐츠는 또 뭐예요? 사진과 영상입니다. 그런데 내가 사진과 영상을 어떻게 만드는지 몰라요. 그러면 사진을 누군가는 찍거나 사진을 찍지 않으면 카드 뉴스 있죠. 네, 요런 이미지에다가 네, 텍스트를 이렇게 쓰는 거죠. 텍스트를 써서 네, 이제 그걸로 광고 컨텐츠를 만듭니다. 그리고 영상이에요. 리뷰 영상으로 홍보하면 좋거든요. 네, 리뷰 영상을 찍어서 편집하고 해야 되는데 그거 네, 그런 걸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없을까요? 네, 사실 그런 거 하기가 한 번도 안 해본 사람들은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자, 저희 공식 계정 운영을 해야 되는데요. 공식 계정 운영할 사람 있나요? 네, 저희 광고 집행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카드 뉴스랑 영상 만들 수 있는 사람 있나요? 제가 광고하고 싶은데요. 네, 광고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이런 광고 거는 거 알려줄 사람 있나요? 네, 이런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어, 실제로 인스타그램은 이렇게 보시면 링크 하나 들어갈 수 있죠. 링크. 네, 이렇게 프로필에 보시면 여기 프로필 보이죠? 네, 아마 프로필 보이실 겁니다. 옆에 보시면 링크 하나가 들어갈 수 있어요. 저는 요리 레시피만 올리는 인스타그래머예요. 네, 어제는 떡볶이 레시피, 오늘은 닭발 레시피, 모레는 냉면 레시피. 그런데 아, 여기 내 상품이 올라가면은 홍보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인스타그램 계정 운영자한테 얘기하죠. 다름이 아니고요. 저는 이런 그 먹거리 사업을 하는 그런 홈페이지 운영하는 사람인데요. 프로필에 저희 거 링크를 걸어놓고 제가 월 오십만 원씩 드리면 어떨까요? 월 백만 원씩 드리면 어떨까요? 이렇게 여러분께 돈을 줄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돈은 왜 여러분에게 주냐? 네이버에서 키워드 광고 할 겁니다. 어차피 키워드 광고 할 바에는 이 계정에다가 링크를 걸어놓고 이 계정에다가 돈을 주는 게 더 유리하겠죠. 홍보 효과가 더 좋겠죠? 네, 왜냐하면 링크 하나밖에 안 들어가잖아요.
네이버 키워드 광고는 너무너무 업체가 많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경쟁이 치열하지만 여기는 계정에 링크 하나만 들어가고요. 이 계정에 온 사람은 내 프로필을 보면은 내 홈페이지 클릭할 수 있겠죠? 그 클릭 하나당 얼마냐예요. 네, 네이버에다가 키워드 광고비 줄 거 나는 그냥 이 사람한테 주면은 홍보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사람에게 돈을 주고 그 계정에다가 프로필에 홈페이지 링크를 달아 매월 임대 수익을 준답니다. 네, 그럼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제 광고주들을 어떻게 찾냐예요. 네, 광고주들 어떻게 찾냐. 그러면 그 광고주한테 디엠으로 보내면 돼요. 우리 디엠 보내기 굉장히 쉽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누구예요? 네, 대표님. 그런데 어, 사진을 보니까 사진을 너무 못 찍으시더라고요. 네, 한번 제 피드 보시면요. 저 사진 괜찮게 찍는데 제가 사진 몇 장 찍어드릴까요? 그러면 그분이 물어보죠. 비용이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봐요. 일단 비용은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가 일단 찍어서 드려볼게요. 그리고 나서 마음에 든다! 그러면 비용을 주시면 되고요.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럼 비용 안 주셔도 돼요. 그러면 사장님 입장에서는 어때요? 부담이 없죠. 네, 그래요. 그래주시면 감사해요. 그래서 일단 찍어주세요. 그럼 그분이 어, 얼마를 드려야 될까요? 일단은 그냥 맡겨보세요. 사장님 수준에서 돈을 줄 겁니다. 네, 여러분들이 십만 원을 부르면 십만 원을, 그분이 십만 원만 줄 수 있지만 가만히 있으면 그분이 삼십만 원을 줄 수 있고 오십만 원도 줄 수 있어요. 실제 마케팅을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은 돈을 적게 안 줘요. 그 이유가 왜 사장님들이 바쁜데 마케팅을 직접 할까요? 그 가격이 감당이 안 돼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가격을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진 촬영 비용을 알고 있다는 거죠. 물론 여러분들이 전문적인 사진 작가는 아니지만 아, 이 정도 퀄리티면 그래도 생각을 해요. 사진을 찍는데 한 여섯, 일곱 시간 걸렸을 테고, 네, 그러면 최저시급으로 따진다고 하면 최저시급 그냥 만 원으로만 따져도 일곱 시간 일하면 칠만 원은 줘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벌써 여러분들은 하루에 칠만 원을 버는 거죠. 가령 이런 거예요. 나는 카드뉴스 제작자로 좀 진로를 잡고 싶어. 그러면 여러분들은 카드뉴스 단가를 몰라요. 그런데 내 계정에 카드뉴스를 올려보니까 도달률이 상당하네. 실제로 카드뉴스를 올려야지만 저장과 반응들이 일어나요. 네, 그러면 당연히 계정의 지수가 높아지거든요. 계정의 지수가 높아진다. 네, 좋은 계정이니까 유입이 많이 되겠죠? 이런 것들을 사장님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와, 여기 올라가면 어, 카드뉴스가 제주도 가볼 만한 곳 베스트 오 올라가면은 아, 이 계정에서 유입이 많이 될 텐데, 그래서 사장님한테 얘기하는 거죠. 안녕하세요. 저는 미셸이에요. 이거는 제 계정인데요. 제 계정에 링크 하나 보내드릴게요. 제가 카드뉴스 하나 만든 게 있는데요. 저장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도달률 보세요. 지금 칠만이 나왔어요. 사장님, 제주도에서 맛집을 운영하고 계신데 맛집 사진을 올리시지 마시고 이렇게 카드뉴스를 만들어서 올려주시면 어, 실제로 도달률이 높아요. 제가 하나 만들어 드릴까요? 네, 만들어 주세요. 고마워요. 이렇게 안 하죠. 네, 그러면 제가 비용을 얼마 정도 드려야 될까요? 이렇게 될 거예요. 네, 검색을 해보니까요, 사장님. 보통 오천 원을 내면 도달이 오백 정도 나오더라고요. 캡처해서 보내주는 거예요. 네. 그럼 제가 하나 카드뉴스 만들어 드리면 한 이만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도달이요. 그러면 한 삼만 원 정도 주시면 어떠세요? 네, 저는 인스타그램에서 정한 그런 광고비만큼 받는 사람이거든요. 제가 카드뉴스 열 장 만들어 드릴 테니까 저에게 삼만 원만 주시면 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여러분들은 뭘 해야 돼요? 정말 삼만 도달을 내야 되는 거죠. 이 카드뉴스 하나로 네, 삼만 도달을 내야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도달률을 높이지? 어떻게 하면은 노출을 잘 되게 하지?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풀어야 될 숙제죠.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일은 뭐냐면 도달률을 끌어올리는 거, 노출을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할 수 있는 로직을 파악하는 거. 그래서 나의 지식과 나의 재능을 또 다른 계정 운영하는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것. 바로 이것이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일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은요, 내 쇼핑 태그를 걸 수 있어요. 내 쇼핑 태그는 뭐냐면 사진을 클릭하면 웹사이트로 이동을 합니다. 이런 쇼핑 태그는 쇼핑몰 운영하거나 온라인으로 판매를 하는 판매자들이 쇼핑 태그를 많이 걸거든요. 네, 컨텐츠는 무엇이냐면 상대방의 시간을 줄여주는 것이거든요. 내가 언제 앉아서 일일이 쇼핑 태그를 걸고 있겠습니까? 이런 쇼핑 태그만 걸어주는 사람을 모집을 해요. 그런데 쇼핑 태그만 걸어주냐? 그러지 않거든요. 네, 인스타그램 계정 운영 대행자를 실제로 고용을 하고요. 그리고 피드를 올려주시고요. 해당하는 그 상품을 쇼핑 태그로 걸어주세요. 그럼 한 달에 비용을 여러분께 얼마를 드릴게요. 네, 그래서 이런 수익 모델이 있습니다. 그거는 뭐 피드 수량에 따라 다르겠죠. 네, 하루에 뭐 피드 세 개 올라가야 된다. 그러면 한 백만 원 정도 될 거예요. 그런데 하루에 피드 하나만 올라가면 돼. 뭐 두 개 올라가면 돼. 그 피드의 수량에 따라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인스타그램은 네, 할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 사진 촬영. 사진으로 컨텐츠를 올리는 거거든요. 자, 우리가 광고 집행해야 되면 카드 뉴스, 영상 어느 정도 만들어야 돼요. 고퀄리티의 영상은 아니더라도 어, 리뷰 영상 정도 촬영하고 편집하고 이거 스마트폰으로 다 가능해요. 그 다음에 공식 계정 운영. 네, 공식 계정은 누군가가 운영을 해야 돼요. 사장님들 바빠서 운영 못 하거든요. 대신 운영을 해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쇼핑 태그. 네, 쇼핑 태그를 걸어야 됩니다. 네, 쇼핑 태그를 걸어야지만 네, 판매율이 올라가요. 스마트 스토어에 이백 개, 삼백 개가 있는데 그 상품을 스마트 스토어에서 어떻게 찾아요? 쇼핑 태그 클릭하면 이 상품을 바로 살 수 있게끔 네, 판매율이 높아지죠. 그리고 나도 광고하고 싶은데 어떻게 광고해야 되는지 몰라요. 그럼 광고하는 방법을 알려주셔야 돼요. 실제로 광고를 해보다가 그냥 맡기시는 분들이 계세요. 광고 컨텐츠도 되게 중요해요. 승인이 안 나요. 그러면 광고 컨텐츠가 승인이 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그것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되겠죠. 네, 인스타그램을 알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비용은 오십만 원부터 저희가 시작을 해요. 먼저 여러분들이 오십만 원 주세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일단 저 하는 거 보고 제가 일 잘하면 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한 번도 안 해보셨잖아요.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에게 왜 맡깁니까? 내 개인정보까지 다 줘야 되는데 절대 주지 않아요. 네, 성과가 나면 비용은 그때 받는 거예요. 네, 우리가 일한 것에 대한 비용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성과에 따라 비용을 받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은 이미지 컨텐츠 하나를 오백 명에게 도달시킬 수 있다면 저는 이미지 컨텐츠 하나를 오천 명에게 도달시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받는 가격과 제가 받는 가격이 다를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이게 중요하죠. 도달률을 높일 수 있는 컨텐츠는 무엇이며 인스타그램에서 도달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계정 운영을 해야 되는지, 그럼 여러분들은 로직을 잘 아셔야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몸값을 올리시는 거예요. 인스타그램에서 월 오십만 원 벌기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다음번에 다른 영상으로 만날게요. 네, 다음에 만나요.